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. 아, 절대 쫄지 마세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
좀 인상적인 질문들.
인상적인 질문들이요?
실제 질문들은 어떤 거 받았어요?
어, 아까 말씀드린 것들이 대부분이긴 한데, 제가 이제 특이하게 기억하는 것들은 어떤 대학에서는 제가 맨 마지막이었어요.
음, 음, 음,
마지막 번호 대기자였는데, 교수님도 몇 시간이고 했잖아요.
어, 어,
하루 종일.
그치.
힘드신 거예요.
어,
제가 들어오자마자 표정이 별로 안 좋아요. 힘들어요.
그치.
그래서 약간 진짜 좀 과장님이 좀 늘어지셔가지고, 아, 왔어.
어, 어,
그러면 얘기해봐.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근데 정말 놀랐던 게 저는 자기소개를 일 분 이상 준비를 안 했어요. 근데 태수 학생 그러면 저희 우리가 면접 시간이 십 분인데 십 분 동안 스스로를 소개해봐 이러진 거예요.
음, 음. 십 분 질문도 안 할 테니까 알아서.
네, 질문 안 할 테니까 네가 알아서 너에 대해 소개를 해봐 십 분 동안.
진짜 힘드셨나 봐요, 면접.
네, 그런가 봐요.
그래서 십 분, 십 분 동안 뭘 소개를 해.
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준비를 안- 이건 좀 문제였나 봐요. 십 분 동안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 막 맨 처음에 머릿속이 하얘졌는데 아, 예.
어, 음. 와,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구나.
그래서 근데 면접할 때 어, 어, 거리면 안 된다고 들어서 아 그럼 잠시만 생각할 시간을 갖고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한 다음에 생각을 했어요.
음, 음, 어,
막 진짜 없는 거 짜내면서 생각을 했고 이제 아 이제 된 것 같습니다.
어,
하겠습니다. 한 다음에 얘기를 했는데 모든 얘기 다 했어요.
어,
근데 그때 좀 머릿속에 백자 돼가지고 꿈에 대한 얘기를 안 했어요.
어. 아, 진짜?
네, 꿈에 대한 얘기를 안 했어요.
그럼 어떻게?
그냥 정회장부터 시작해서 정회장은 어떤 어떤 활동을 했네, 난 어떤 사람이네 이러면서 얘기를 했다가 아, 다 된 것 같아요.
어, 어, 음, 음,
그래서 아 망했다 해가지고 딱 봤는데 삼 분 지났어 이러시는 거예요.
어, 어.
칠 분이 남았대요.
어, 되게 면접관들이 무섭다.
예, 좀 맨 처음에 무서웠어요. 그래서 칠 분 남았는데 또 막 초조해져요. 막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하다가 여기서는 좀 망이 망했어요.
어, 어,
이게 아 여기 있으니까 교수님이 정말로 없어?
음, 음,
이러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 지금 상황에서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다 얘기 드린 것 같습니다라고 했어요.
음,
그러니까 마지막 면접인데 후회하지 않겠냐고 하시는 거예요.
음,
근데 그때 다행히 아 내가 꿈에 대한 얘기를 안 했구나라는 생각이 갑자기 찰나에 드는 거예요.
오,
그래서 그때 이제 주저주저 얘기를 했죠. 막 꿈에 대한 얘기 중에서 친구가 자기소개 잘 못하는 걸 보고 아 난 얘에 대해서 잘 아는데 얘는 스스로에 대해 잘 얘기를 못하네?
어, 음,
소개를 못하네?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 관심이 가졌다.
음,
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했어요.
음.
그러니까 한 시간 많이 지났죠? 근데 그 다음부터 이제 거기서 나왔어요, 영어. 영어 얘기 나오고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얘기가 계속 진행됐거든요.
아, 어, 음,
그래서 맨 처음에는 저보고 다 말하라고 하셨다가 그 다음부터는 제가 꿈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시면서 이제 좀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편하게 대답했던 것 같아요, 마지막까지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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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니, 그 십 분 동안 하라고 해도 사실은 그게 진짜 그렇게 될 가능성은 거의 적을 거예요. 왜냐면 그 진짜 자기소개를 하다가 궁금한 게 반드시 생길 거거든요.
네네. 네네네.
그럼 이제 물어보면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고 주고받고 하면 되는 어,
근데 저도 그- 그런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 전 선배가 좀 유명했던 게 갔는데 똑같아요.
음, 어.
저랑 똑같아요, 상황이. 그냥 네, 가니까 소개해봐 이라고 하신 거예요.
아, 십 분 동안 자서 자기소개. 어, 어, 어,
근데 그분은 영화 쪽이었거든요. 그래서 본인에 대한 꿈을 십 분 동안 정말 얘기를 했대요.
어.
질문을 오히려 했대요, 교수님들한테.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- 들었으니까 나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건가?
아,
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, 또.
어, 어.
그래서 막 얘기를 했죠. 거둔대면서 막.
음. 질문하는 건 약간 버르장머리 없어 보일 수도 있죠.
어, 그쵸. 버전이 없을 수 있는데. 근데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되셨, 되셨기 때문에.
어, 어, 됐어요?
네, 되셨다고요.
어, 되게 당, 당돌하게 잘했나 보다.
네. 네네, 그런가 봐요.
음. 왜냐면 니에 대해 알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제 니 얘기해봐 이랬는데 갑자기 너 얘기해봐 이렇게 된 거야. 면접관 너 얘기해봐. 이런 상황이 지금 연출돼. 아, 그 선배는 되게 용기가 있었네요. 어떻게 보면.
네, 굉장하시죠?
음, 그렇구나.